존버할 형님들 흑반 채널로 들어와 흑반 채널의 흑우가 되어서 존버만 해서 다같이 익절하고 나오는 거다.
존버 멘탈 교육.
이오스 형님들, 리플 형님들 한번 들어보세요. 역사가 반복이 될 겁니다. 2017년 각종 악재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가격이 계속 내려가는 척하면서 모두가 코인 망했다고 뛰어내리거나 먼저 내리거나, 모두가 코인 망했다 하고 뛰어내리거나 먼저 내리거나 익절하거나 손절하거나 그럴 겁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랬듯 저점입니다. 계속 오를 겁니다. 두 주먹 꽉 쥐고 버티는 자만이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모두 코인 개수를 잃지 마세요. 코인 개수 잃지 마시고 버텨서 연말에 큰 수익으로 마무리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직도 존버 안하고 왔다 갔다 단타 치다가 코인 개수 잃는 자부들 없지? 여기 있습니다. 흑우들의 반란 코인존버 채널.